어제는 동생하고 백운호수 놀러가서 쌈밥에 커피 마시고 꽃 얘기하다가 야생화를 사러 가기로 했어요. 걔는 마당에 심을 꽃을 찾는 중이었고 저는 거기서 낮에 먹었던 이 당귀를 발견했습니다. 얘는 신선초. 당귀. 당귀. 얘가 당귀예요. 얘가 당귀. 얘가 당귀. 커다란 거에는 두 포트. 두 포트 사다 심고, 얘는 신선초 세 포트. 세 포트 해서 다섯 포트 사다 심었어요. 신선초는 잎사귀가 이렇게 생겼어요. 신선초. 당귀. 당귀의 향이 정말 <clears throat> 너무너무 좋아요. 한약방에서 어느 한약이고 들어간다고 그러더라고요. 당귀가. 아니, 기분이 너무 좋아졌어요. 아주. 시든잎 하나 땄는데 그 시든잎에서 계속 향기가 나는 거예요. 동생 차에 아주 그 당귀 향으로 가득 찼어요. 걔도 사고 나도 사고. 정말 이런 야생화, 약초, 식물, 야생화는 처음이에요. 저는 꽃을 한 20, 30년 키웠는데 이런 종류의 꽃은, 이런 종류의 식물은 처음 키우는데 한번 열심히 잘 키워서 잎사귀도 뜯어서 쌈채소에다 먹고, 등산 갈 때 요거 잎 하나만 따서 입에 물고 물 마시면 그 물이 그렇게 달대요. 갈증도 안 나고. 그리고 소주 마실 때 소주 병에다가 그 자리에서 직접 이 잎사귀를, 당귀 잎사귀를 지져서 마늘 빻듯이 지져서 그 소주병에 넣어가지고 막 흔들어서 마시면 그 소주가 그렇게 맛있대요. 저는 먹어보진 않았지만 술도 잘 못 먹고 몸에도 좋고 향도 좋고 맛도 좋은 당귀. 또 신선초, 신선이 내렸다는 신선초. 사람 키만큼 자라요, 이 신선초는.
커다란 넓은 곳에서 키우면은 사람 키만큼 자라가지고 케일하고 같이 갈아서 마시면은 녹즙으로도 마시고 또 이렇게 쌈채소로도 먹고 나물로도 해서 먹고 막 이런 건데, 저는 이제 화초처럼 키우려고 이렇게 5포트 심어놨지만 정말 너무 이게 그 색다른, 저에게는 색다른 경험이에요. 그냥 화초만 키우다가 이렇게 야생 약초를 화초처럼 한번 키워보려고요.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. 너무너무 어제 행복한 하루였습니다. 동생 덕에. 그럼 다음에 또 자라는 모습 한 번 더 찍어 올릴게요.